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대한해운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N자로 잘 오르다가 하반기 진입하면서 살짝 무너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죠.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상승분 하나를 거의 다 이제 깎아내리는 구간까지 내려오다 보니까 어, 슬슬 불안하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대한해운 뉴스 기사에서도 투자 매력도가 조금 많이 무너진 상태다라는 좀 자극적인 기사 헤드라인이 막쏟 도아지고 있는데 실제로 지금 해운주의 흐름이 어떤지 대한 해운 설마 진짜 끝난 건지 제가 조금 냉정하고 솔직하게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크고 작은 고민 사항들, 궁금증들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말끔하게 한번 해결해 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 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1, 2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2의 IMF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투자를 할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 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0배, 20배, 뭐 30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10% 20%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10만원, 20만원 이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원 수천만원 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10만원 20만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공유방 초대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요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어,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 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저일 주식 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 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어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천만 원 법니다. 뭐몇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속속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 보시고 여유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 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 최비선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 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뭐, 뭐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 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쯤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 시고 리프레시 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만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010 5962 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 주시고요. 저 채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대한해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투자 의견이 살짝 무너지고 있는데, 투자 의견이 조금 하락한 이유 자체가, 저평가 해소예요, 여러분. 즉 지금 현재 대한해운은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과정에서 투자 의견이 조금 변동한 것 뿐이지 뭐 투자 의견이 박살났다거나 목표가가 떨어졌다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저평가 상황이 어느 정도 해소된 데다가 그에 따라서 업종에 대한 관심도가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제시하면서 투자 의견을 매수해서. 보유로 이제 변경을 한바 있습니다. 뭐 절대 뭐 매도해라, 뭐 지금 거 매도 사인이다, 이거 이제 무너진다 이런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여러분 해운주는요 하반기에 분명히 더큰 흐름을 탈 거야. 왜 그런 거냐면 올 상반기에 반도체주, 밸류업 관련주가 코스피 상승을 이끌었다고 봐도 이제 과언이 아닌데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새로운 주도주를 찾는 시장의 또 다른 관심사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간 이 해운 운임 지수의 오름서야 맞물려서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 해운주가 하반기 여러분께 돈 되는 캐시카우가 되지 않을까라는 리포트가 지금 현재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어요. 해운주가 아무래도 홍해 사태 장기화로 인해서 해상 운임이 강세를 보이면서 증권가에서 투자 최선호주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최근에 이 중동의 지정학적 문제가 이 지수를 높이고 있 핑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일부 종목은 사실상 급등 모멘텀을 꾸준히 가져가고 있는 만큼 차익 실현에 대한 부담감도 적지 않아 보이긴 하지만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하방의 리포트는 여전히 긍정적이고요. 중동의 정세 불안과 함께 중국발 수요 급증이 당분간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 운임 대금이 달러로 결제가 되는 만큼 강달러 환경이 조성됐기 때문에 당분간은요, 운임 지수 해운주 떨어지기가 좀 힘듭니다. 그러니까 당장 하루 이틀 주가에 너무 목숨 걸지 마시고 조금 인내심 있게 길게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대안에온나 물린 건가? 불안하다. 나 이거 손해 구간 어떡하지? 아 이때 팔아 버릴 거나 지금 너무 후회돼. 나 지금 물린 것 같아 불안해. 여러 가지 생각이 많으실 텐데 매수든 매도든 제가 드리는 요 자료 하나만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셔도 절대 안 늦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문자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보의 빈틈을 쏙쏙 채워드리면서 여러분이 좀덜 불안하고 더 안전하게 똑똑한 조직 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010-5962-5239. 여기로 대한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